I remember when we were staring at a photo. Don't forget the way you look me in the eyes. And I keep you in my heart. In my heart is where you are. I still think of you. I want you coming back. I remember when we were staring at a photo. Don't forget the way you
옷깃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 애타는 내 마음을 더.
아니, 여수라고 써있는 게 왜 아무것도 없지?
여기 써있네. 여수 디오션 워터파크.
아, 진짜
우리 여유가 있네. 아, 거기 호텔 이름 뭐야? K.
나는 서희가 같이 오길래 일행인 줄 알았더니 먼저 탄 친구가 혼자 그냥 삥 와갖고 목적지 보여주길래 일행 아닌 줄 알았어. 둘이는 캐리어 끌고 오고.
별로.
여수는 약간.
반찬 많은 게 좋지 않나?
걸어다니는 내비게이션.
왜요? 유튜브 볼 때 어떻게 보냐? 바보야. 세로로 찍는 사람 없잖아.
아, 몰랐네.
있겠지?
지금 알았네.
이런 길로 가는 사람이 있을까? <laughs> 여기가 빠른 길이란 말이야. 근데 이거 다 집이지? 그치. 야, 근데 생각보다 언덕이 없는데? 와, 이쁘다. 야, 나 저 문에서 찍을래? 대박. 이제 땀났어. 안 왔네?
와, 예쁘다.
야, 한층 더 있는 건 야외?
루프탑이야, 루프탑.
올라갈래? 지금? 보고 오자. 여기.
그래.
우리 일정 이거밖에 없어.
맞아.
무슨 게임 있어, 맞아.
오, 좋아. 하나씩 화장실 아니야? 그러니까 이날 오길 잘했네.
그지. 예쁘다.
우와.
여기서 야, 여기 위에 포토존이래.
밤이 이쁠 듯?
우와.
여기 일단 찍고 여기서 일단
바다 냄새. 야, 일단 비 오기 전에 빨리 찍어야 될 것 같아. 오, 그래 말게. 빨리 나갈까 봐 걱정해. 야, 여기 달 있어. 야, 비 오기 전에 달 찍자 빨리. 비 오면 못 찍잖아. 비 오면 못 찍잖아.
야, 여기가 보호잖아.
어.
그니까.
누가 멀다 그랬어?
뭐야, 바로 옆이네.
누가 멀다 그랬냐고.
여기서 밑에서 찍어야 돼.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완전
오.
깜짝아.
눈 감았어.
근데 괜찮지?
응.
마시고 싶다.
나만을 위한 디저트.
저희는 이렇게 옷을 맞췄어요. <laughs> 아 진짜 싫어. 왜 그래? 머리 염색한 것까지만. 오늘 덤비가 뚱비가 <laughs> 머리를 애쉬 뭐지? 애쉬 뭐? 라벤더? 라벤더? 정말 예쁜 색으로 해서 <laughs> 보여드릴게요. 라빗. 여기 이제 배경. 그림 같은 여수 밤바다.
아니 그.
다시 찍어. 그래. 아 여기 셋이 나가지?
1층에서도 좀 찍을 걸 그랬나?
괜찮아.
이제 그만하자. 야 근데 여기 4층 인생샷 포토존이라고 써있네.
생각하는 여자 같아.
야 너네 그거 알아? 여기 카페를 내가 알아냈다.
생각하는 여자.
알면 돼.
야 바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약간 우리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거야.
네. 야, 너 소자 중짜? 중짜?
진짜 먹을까? 그래, 3명이니까.
여기서 먹을 만한 옷이 아니다.
공주, 공주. 내가 스토리 찍을까? 부메랑으로 가줘야죠. 짠. 와. 최고다.
나 싸먹어야지.
나 여기 오자고 한 거 잘했지?
어. 너가 말했어? 내가 말하지 않아? 아니야. 그러면은 여수에서 갈비를 굳이
그걸 정리해야겠다.
날씨가 맑다. 명언이다, 명언. 와, 나 진짜 심하구나. 하나, 둘. 근데 우리 뭐 먹어? 우리 뭐 왜 왔어 여기? <laughs> 아 맞다. 잠시만.
감자 과자 하나 살까? 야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나 처음 보는 과자가 많아? 야 조리퐁 이거 봐봤냐?
야, 나 카페 알바에서 베베 받아본 적 있어.
왜?
쪽지와 함께.
우와. 사랑 고백?
그때 말했잖아. 근데 베베? 그때.
베베였어 그게?
베베 새로 나왔대요 막 이러면서.
아 얘기 들은 것 같아.
그때 말했잖아. 자랑했는데 자랑거리는 솔직히 아니었고.
다가온다. 드디어 진짜
진짜 와, 너무 힘들다 진짜. 와, 야, 솔직히 피크닉보다 힘들지.
최고야 최고야. 너가 들어.
들어. 엄지. 근데 이게 더 비싼 건 아니다.
엄지. 엄지 껴봐. 아니 엄지라고 했잖아.
왜 그래야 돼?
이렇게 최고라서.
이래서?
나 동영상 찍고 있는데. 너무 예쁘다. 최고 나비 최고. 근데 이거 사진 찍어. 아 잠깐만 왜 그렇게 먹어?
이제 와서 찍으면 되잖아. 왜 오질 않냐?
진짜 개깜짝 놀랐어. 야, 내가 뭘 잘못했어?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내가 뭘 잘못했는데? 웃는 거야?
뭘 잘못했는데 쟤만 저렇게 고통받냐?
나만 이래야 돼.
베베.
너무 웃겨.
야, 니도 이거 있었어? 니 거야? 니 거야? 니 거 아닌 것처럼 생겼어.
내 거야. 이거 충전 진짜 빨라. 아, 목말라. 먹어 먹자.
응, 먹어 먹어 얼른.
아, 야, 얘들아 진짜 개빡치는 거. 나 이거 없어졌다고. 새끼손가락에 낀 반지.
아, 진짜 없어졌어? 못 찾았어?
아, 내일 나갈 때 있는 거 아니야? 내일
나갈 가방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야, 나 이거 이게 사진 찍을 때 괜찮거든.
그러니까 완전 포인트.
뭔지 알지? 어.
아니, 팩 제발 뜯으면 안 돼?
아니, 근데 하는 거야, 마는 거야.
인중 거의 잘.
그거 어떻게 뭐야? 저기 있어. 김밥. 야, 근데 어떻게 노른자가 이렇게 똑 빨아?
하나만 살았어.
그니까. 근데 진짜 소금
이거 소금 범벅. 밥이 없는 게 아니구나. 밥이 맛있다.
비주얼 핵맛. 니 예쁘게 잘했다.
그지?
응. 그냥 어? 이건 뭐 저리 가.
일단 수박 주스가 여기서 팔기 때문에.
난 커피 먹을래.
아, 수박 주스. 야, 수박 주스 1리터 주스 많은 거 같아.
아, 나 달고나 이런 거 먹고 싶어.
안 돼, 너무 배 아파.
아, 진짜?
들어갈게. 왜냐면은 여기 앉으면은 여보세요 할 수 있어. 여보세요 노래.
아, 진짜? 여보세요 놀이.
치워봐, 사진 찍게.
아, 나 진짜 하는 법 모르겠어.
당황스러움.
먹어봐. 찍어. 됐냐? 응. 야, 내가 완전 유튜브 각 잡았다. 방금 두 손가락 두 개를 이용하여.
그니까.
이렇게 지금.
언박싱이 아니지. 그니까 진짜 아무 말이다. 어떠십니까?
와. 대박이다.
맛있어?
수박이야.
먹어볼래. 너무 커 진짜.
아, 수박 나 진짜 씹대다 씹대.
누가 아메리카노 시켰어?
오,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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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릴 수도 있을 것 같아.
몰라 진짜. 재미없어.
예거치프만. 대박이지? 존마팅이지?
야, 진짜 그냥.
나 진짜 나오면 안 돼. 왜? 머리 봐.
머리.
어우, 어우.
나 지금이 제일 나을 듯?
확대가 안 되네.
얘가 하고 있어. 아, 근데 진짜 대박이 아니야?
손이 있었구나.
아, 70이라 생각하니까 더 열심히 놀아야겠다 생각해. 아, 이거 보여주자. 팔찌.
맞아.
미진이 오면
셋이 왔어요.
셋이 왔어요.
딸랑딸랑.
아, 맞아. 이거, 야, 이거에다가 나비핀 해가지고 찍으면 되겠다.